기도하겠습니다.
我们一起祷告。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天父，我们感谢你。
오늘날 먹을 것이 없어서 마실 물이 없어서 기근과 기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기근입니다.
现在遭遇饥荒，不是因为没有吃没有喝，而是因为没有你的话语。
우리가 우리 속에 말씀이 없고 세상 것으로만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우리가 허약합니다.
因为今天我们感到那么的虚弱，那是因为在我们的里面，呃，缺乏那来自于神的供应。
우리가 말씀에 충만해서 이제 악한 사탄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让我们能够被你的话语所充满，来胜过这世界，胜过那一切邪恶的势力。
저 우리가 말씀을 또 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主啊，我们愿意继续的来传讲你的话语，愿你的圣灵来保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耶稣的名祷告，阿们。
아멘. 아, 그 열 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내립니다.
呃，神借着摩西呢降十灾于埃及，
근데 그 열 가지 그는 다 애굽의 신들입니다.
但这个十灾的这个内容，每一个呢，每一条呢，都是针对埃及的神。
이 사막 지방의 나일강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강물은 정말 먹어 마셔야 되고 또 밥도 해먹고 농사도 지어야 될 아주 어, 중요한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那么沙漠居多的这个埃及，能有一条尼罗河，这是一个对他们来说是生命水的。
자, 개구리도 여신이고 어, 이도 신이었습니다.
那么青蛙呢，在当地呢也是奉为女神，狮子也是那神，
또 뭐 파리, 에, 또 황소, 독종, 우박 이게 다 신이었습니다.
还有苍蝇啊、黄牛啊、生疮啊，啊这些呢，在当地呢也都是什么呀？一个神呢、啊。
또 메뚜기, 태양신, 애굽의 모든 신들에 대해서 어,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애굽의 신들을 공격하셨습니다.
还有冰雹啊，这些都是代表着他们所信奉的神。还有蝗虫啊、太阳神呀、啊，都是。
자, 이것은 에, 그 애굽 사람들이나 애굽에서 애굽 사람들을 따라서 어, 이 애굽의 신들을 섬긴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중요한 교훈을 주십니다.
啊，所以通过十灾呢，给以色列百姓一个非常重要的教训，因为他们也随从当地的风俗，也有那侍奉这些诸神的。
자, 그들이 섬기는 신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제 정말 에, 모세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이고 어, 위대한 신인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神要借借着这个十灾告诉他的百姓，他们所信的那个神，或者埃及人所信的神，都是那假的啊，唯独这位神，这个摩西所信奉的这位神才是真神。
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내릴 때 점진적으로 심판을 하십니다.
神通过摩西要降灾的时候呢，这是渐进性的。
자, 일 그룹은 피, 개구리 이입니다.
啊，所以首先我们所看到的是血，还有青蛙，还有狮子。
아, 그 피, 그, 이런 귀찮게 하는 거, 또 애굽인의 생활의 안락을 방해합니다.
啊，这些呢就会妨碍这个啊埃及人的他们的平时的啊这种安稳的生活。
기쁨의 단절이고 염려, 불안, 근심이 삶을 방해합니다.
这些灾呢会妨碍他们的一种呃生活当中的平静，呃或者所谓的安稳，
자, 이 마음의 평화가 무너집니다.
也就是他们内在的心中的平安会呃就坍塌。
아, 사탄도 우리에게 시시때때로 많은 공격을 할 때 우리 마음의 평안을 빼앗고 두려움과 근심, 염려를 가져옵니다.
所以魔鬼呢时时的也要怎么样呢？想要夺去我们的里面的平安，想要让我们陷入到一种忧愁当中、绝望当中。
이 근심, 걱정, 염려, 불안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한 우리는 혼, 혼만 역사하지 영은 역사하지 못합니다.
所以呢，当这样的情绪来影响我们的时候呢，啊、呃，那我们就会啊、呃、出现各方面的魂和灵方面的一些影响。
에, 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말이죠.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라.
腓立比书四章六节在告诉我们，让我们把一切的思虑呢、呃、忧虑呢，都怎么样的交给他。
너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所以呢，我们应当把所有的挂虑呢，都要怎么样呢？借着我们的祷告、祈求和感谢呢，都要告诉这位神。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圣经说，神所赐的出人意外的平安呢，必在基督耶稣里保守你们的心怀意念。
그렇습니다. 우리가 근심, 걱정, 염려는 혼적인 일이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우리가 영이 움직이고 또 영이 움직여야 하늘 보좌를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所以呢，我们的忧愁呢，属于魂这一领域的。我们的灵呢，必须要怎么样呢？不断的来寻求这位神，在神面前，我们在寻求、不断祷告的时候呢，那我们就可以摇动神的宝座，神就能够做事。
기도하고 우리 영이 눈을 뜰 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다 보고 계시구나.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시구나. 알고 계신 걸 아는 순간에 우리에게 평안이 오는 것입니다.
所以呢，当我们借着祷告来开启我们的灵灵里的我们的一个光景的时候，能够看到这位神的时候呢，那我们就知道啊，神知道我的光景，他看在眼里，他知道，那我们就怎么样呢？神从神而来的平安重新怎么样恢复在我们的里面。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아뢰는 이 기도 시간이 있어야 되고, 어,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임재할 때 우리에게 근심, 걱정, 염려가 지나가고 하나님 주신 평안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所以呢，我们应当凡事借着祷告和祈求来寻求他，寻求他的时候呢，我们就能够认识他，认识他，他的平安就会临到我们的里面。
자, 이 그룹은 파리, 악질, 독종의 재앙입니다.
第二个十灾当中的群体呢是啊、呃，这个苍蝇啊，然后这个瘟疫哈，然后生疮
짐승들과 사람들에게 심각한 상해를 입힙니다.
啊，这给人还有牲畜带来极大的伤害，
다시 말하면 애굽 사람들의 재산들에게 이 소유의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也就埃及人的他们的财产、私有财产带来了损失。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경제적인 문제가 생긴다면 당장 먹고 뭐 필요한 것을 사야 되는데 못 산다면 상당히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如果我们在生活当中有你生活所需必须的，但你却没钱、没有能力来购置、购买的时候呢，那这给我们的心理的打击很大的。
그 마음이 의지했던, 어, 의지했던 것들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也就是你心中所以往所依靠的很多东西呢，就会坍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박, 메뚜기, 어둠의 재앙입니다.
第三个内容呢是冰雹、蝗虫啊，还有那黑暗哈，
이 아예 그냥 환경을 파괴합니다.
也就是它的破坏力呢是对整个一个环境的破坏力。
그냥 우박이 떨어질 때 그냥 뭐 곡식, 과일, 채소들이 완전히 다 박살나는 거죠.
因为冰雹有大冰雹的时候，我们也知道哈，各种庄稼呀这些呢植被呢都会受到很大的损失，
그리고 이파리나 이런 것들 좀 남아있는 것들, 에, 이것도 메뚜기가 아주 다 와서 뜯어 먹어버리고 거기에 그냥 캄캄한 어둠이 와버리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而且所剩无几的那些庄稼也好，那些绿叶的呢，就有蝗虫把它吃尽，不仅有蝗虫把它给吃尽了，而且呢，天也这样呢，哪怕是一个白天也变得漆黑一片，是多么让人感到恐惧的事情呢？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백성을 괴롭혔던 애굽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에, 심판이었습니다.
啊，所以呢，曾经抵挡神的百姓、逼迫神的百姓的这埃及人来说呢，这是一个多么可怕的神的审判呢？
자, 삶의 틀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也就他们一个生活当中的生活的一个根本及基础坍塌了。
자, 네 그룹은 에, 세상의 생명, 소망이 에, 끝장을 냅니다.
那么最后，那我们看到啊，也就有关盼望，对人们的盼望哈啊，其实那个盼望有了那极大的打击
애굽 땅의 모든 장자들이 죽습니다.
啊，也就是一家的盼望，一个人的盼望，父亲的盼望。那我们知道，其长子都被击杀，
자, 부모들이 열심히 일하는 목적이 뭡니까?
父母竭力去辛苦的工作是为了啥呀？
자녀들이 어려서 잘 자라서 공부도 잘하고 돈도 벌고 또 이렇게 부모의 일을 상속받는 그 일을 위해서 소망을 갖는 것이 장자입니다.
所以呢，他们都是什么呀？为了让自己的子女能够过得好，能够好好的得到栽培，将来能够继承他们啊，能够更有出息，不都是为了这个吗？那其中他们最看重的有什么？长子嘛。
장자가 죽음으로 기대가 단절이 됩니다.
那长子的死呢，给他们带来了一个极大的一个挫折。
그들이 섬기는 그 신을 이렇게 상속해서 대신 제사도 드려야 되고 신을 섬겨야 되는데 신앙이 붕괴가 됩니다.
也就是这些长子呢，应该就代替啊、呃，以后呢会替这个父母要献祭啊，他们的那个神的假神哈，那个神的献祭啊，这些呢都是由长子来做的。但是长子死了，这是这个家庭再也没有希望了。
자, 부모가 또 가지고 있는 재산을 예, 그 큰아들한테 예, 상속해서 계속 이어가야 되는데 이 축복의 대물림의 단절입니다.
而且呢，长子要继承家业嘛，哈，然后这个产业呢，大部分也都是要长子来继承，以此来继承父母的产业的。但长子死了，那这种希望啊，这种期待也都破灭了。
자, 이 장자권의 산실이냐, 에, 후사로서의 삶이냐는 것.
啊，所以呢，做一个长子的这种长子的损失啊，一个呃缺失，呃，使得他们就父母也好哈，整整个家族也好，啊，就是失去了一个期待。
우리는 이렇게 에, 장자가 부모 앞에 소중한 것처럼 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들 우리가 장자로서 에, 하나님의 마음에 실망을 시키면 안 되는 것입니다.
所以呢，长子在一个家庭当中，父母眼里是那么的一个重要的一个位置。那么今天我们作为神的一个长子，那我们也应该竭力。
우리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후사로서의 우리가 책임감을 가지고 에, 하나님의 뜻을 에, 우리 바로 깨닫게 되어야 되고 말씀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所以我们要有这样的责任心、责任感。我们做一个长子的哈，呃，就是带着这种责任感来服侍这位主啊，来学习神的话语。
에, 유월절 새로운 존재입니다.
我们先看一下逾越节，
에, 그 새로운 출발이죠.
啊，一个新的开始，这是我们所刚才看到的，呃，呃，分为一个阶段，第一组、第二组、第三组、第四组哈。
자, 거기 에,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제 세상에서 살아서 우상을 섬기고 살았어요.
那我们知道之前呢，百姓呢是在拜偶像当中生活，
자, 이제는 어, 그 홍해에서 옛사람 종살이 했던 에, 그런 그 애굽의 삶을 종식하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他们结束了在埃及为奴的生活，他们要一个作为一个新的身份，神的子女，他们要开始一个崭新的生活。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에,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我们信耶稣的那一瞬间开始，我们的身份完全的得以改变，我们要有一个新的生命，新的一个生活，呃，来呃开始。
자, 이제 가족대로 어린 양을 취하라.
按家庭的人数来取羊，
자, 집에 그 임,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피를 발랐습니다.
把血涂在门楣门框上。
자, 이제 부모가, 아버지가 예수를 믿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어린 양의 피로 다 구원을 받습니다.
所以呢，呃，一家之主的父亲信耶稣，呃，把这个血呢抹在门楣门框，羔羊的血，那这整个一家人都能够得救。
자, 바울에게 그 간수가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고 말할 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那么一个看守，监狱里面的看守狱卒呢，就问保罗：“我们当如何得救？我当如何得救的时候呢？”他说呢：“你和你的一家要信耶稣。”
자, 이렇게 복음의 최소 반경은 가정입니다.
所以你信了耶稣，那你和你的全家都会得救的。所以呢，呃，我们传福音的第一个对象就是我们的家庭、家人。
내가 그 아홉 살 때 그냥 우리 집안 하나도 예수 안 믿었는데 아홉 살 때 예수 믿고 그 후에 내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고 그러니까 식구들이 다 이렇게 예수를 믿는 것을 봤습니다.
我是九岁信耶稣，那个时候呢，我全家没有一个人信耶稣的哈。但是后来呢，我通过不断的给他们传福音啊，后来都信了耶稣啊。
친구와 동네 사람도 이렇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啊，而且我的朋友还有那啊，满村子里面的好多人也都信了主。
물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제 가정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범을 보여야 가능합니다.
当然，这就需要信主的人在家庭当中，他应当成为一个榜样才可以的。
왜냐하면 식구들은 우리의 삶을 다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因为我们的家人，他们是把我们的生活呢的点点滴滴都看在眼里的呀。
자, 세 번째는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然后再一个呢，我看到你要取那无残疾的一年的公牛，
자, 이제 그 수컷으로 하라 하는 것은 내 힘입니다. 뿔이 있죠? 그리고 냄새가 나고 또 짐승의 욕망이 있습니다.
说呢必须是公的，公的所象征的是什么呀？是一种力量啊，一种他的一种欲望，一种积极进取。
아, 우리는 이 짐승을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所以我们要把这样的动物要宰杀，
우리가 뿔을 뽑아야 되는 것입니다.
我们要拔掉它的那个角，
짐승의 욕망, 혈기, 분노, 어, 이런 것들이 없어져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应该去掉那动物的那种血气啊、欲望这些东西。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자로 변해야 되는 것입니다.
我们要改变成为一个像基督一样的柔和谦卑。
자, 네 번째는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했습니다.
第四呢，要把其血呢涂在门楣门框上。
에, 문지방 바닥에는 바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啊，没有让我我们把血抹在地板上啊什么的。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대로 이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을 짓밟지 말라는 거죠.
啊，就像希伯来书十章二十九节一样，不要践踏神儿子啊，将使他成圣之约的血。
에, 그리고 누구든지 밖에서 보이도록 이렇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啊，而且呢，这个门门楣门框呢，哈，外面的人都能看得到。
아, 누가 보든지 빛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所以这个血是抹在外面的门楣门框，让人能够看到。也就是今天神要求我们什么呀？神告诉我们，我们是世上的光和盐。
아, 빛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光是无法隐藏起来的。
말하자면 예수 믿는 사람의 그 착한 행실, 나, 나, 날마다 웃고 다니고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우리가 그런 생활을 사는 것이 빛입니다.
所以呢，基督徒的一个他的生活的点点滴滴、语言，他的呃行为呢，都是什么呀？一一束光，
이게 착한 행실입니다.
这就是好行为啊。
아, 우리가 그, 그 마찬가지로 내가 예수 믿, 믿습니다 하는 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밖에 보이도록 바르라는 것입니다.
所以呢，要求把这羔羊的血呢，是要抹在外面的门楣门框上，
내가 예수 믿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보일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也就是我信耶稣的这一事实，让别人能够看得到。
그리스도의 향기, 꽃처럼 그리스도의 향기를 보이라는 것입니다.
我们要带出基督馨香之气。
에, 오늘 그 어떤 의사 선생님이 에, 그 간증하는 걸 들었습니다.
我今天听到有位大夫他的见证，
아, 자기는 아버지가 알코올 먹고 사업 망하고 늘 불안 초조에 살았대요.
他说呢，自己的父亲呢，以往呢是有酒精中毒啊，啊，就说呢，呃，就是很多方面哈，就是呃，很不是那么优秀的，
자기는 공부를 잘해서 이 등을 했대, 그 반에서.
啊，但自己呢，在学校里面依然是非常的用功，啊，全班第二。
근데 그 맨 앞에 앉아있는 그 반 친구는 에, 키도 적고 그런데 항상 얼굴이 웃고 평안하고 공부도 제일 잘하는 일 등이라는 거예요.
啊，他说呢，自己班里面全班第一的是坐在最前排的，啊，个儿也不高，但是呢，他那个经常什么呀，他的一个表情啊，经常是那么在带着微笑的。
그래서 아는, 아는 그 집에 친구가 내가 놀러 가면 안 되냐 그래서 놀러 갔다는 거예요.
啊，有一天呢，能够有机会啊，到他家里去玩，
그래서 그 보니까 예수 잘 믿는 학생이더래요.
啊，去了之后发现呢，他们是全家都是信主的，这这这同学呢也是非常爱主的。
그 친구와 함께 교회에 나가서 그, 그 후로 학생 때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啊，那是后来呢，就跟着他一起去教，一起去教会，所以后来自己也信了。
그 친구는 예수 믿는 친구인데 에, 정말 마음이 평안하고 에, 소망이 넘치는 에, 주님이 함께 하셔서 근심 걱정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所以他说呢，他的特别之处呢，就是呃，就是经常那个脸的表情哈，啊、呃，表情是那么的平安，啊，然后他的言语行为。
자, 그리고 이제 고기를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기지 마라.
然后第五呢，我们可以看到肉要烤着吃，不要留到第二天早晨。
자, 이제 불은 심판의 상징입니다.
那火所象征的是审判，
내 죄를 대신 지고 어, 대속물로서 심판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象征的是为我们代赎我们、替我们担当那一切罪恶的这位耶稣基督。
우리가 고기를 맛있게 먹듯이 우리가 나 같은 죄인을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을 늘 생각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好，就像我们喜欢吃肉一样，那我们每天呢怎么样呢？多默想这位主，默想神的话语啊，他的话语是那么的甘甜，在我们的里面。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존재에서 어, 팔, 육 번입니다.
然后是第六，
예, 음, 쓴나물 허리에 띠, 신발, 지팽이 급히 먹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然后是有苦菜、腰带、血、拐杖，而且要速吃。
자, 이렇게 내가 힘들고 어렵고 병들고 망해서 절망 가운데 빠진 이 고난의 쓴 잔을 마시고 있을 때 예수 믿고 문제가 해결되고 잘 되고 형통하게 됩니다.
也就是当我们在人生当中经历各样的苦难问题，经历这正在经历着这个苦菜的这样的一个生活的时候呢，我们信耶稣啊，那我们知道耶稣就会来解决我们人生的各样的苦。
에, 그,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 믿고 은혜 받고 복 받으면 옛날에 예수 믿기 전에 내 형편을 생각하면서 나를 구원하시고 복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생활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所以呢，信主之后呢，我们经历了，我们享受着主的一切的美好，但我们不忘过去，我们原先是什么样的一个人。所以呢，我们带这种感恩在他面前为他而服侍。
자, 허리에 띱니다.
那么有腰带，
신발, 지팽이 급히 먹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而且呢，也要穿好鞋、拐杖啊，呃，准备好，而且要速速的吃。
우리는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 에, 그, 바로, 어, 신랑이요 하고 할 때, 에, 나아갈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啊，所以呢，我们知道主要再来，我们要时刻做好准备，
에, 그리고 또 우리는 전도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我们也时刻做好传福音的准备，
배고프고 가난한 자들을 도와줄 준비를 늘 해야 되는 것입니다.
也时刻做好去帮助那些还在饥饿、饥寒当中的那些人。
우리는 허리띠를 이렇게 풀어놓고 그냥 칭탄 먹고 마시고 그냥 즐기는 그런 세상의 삶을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我们不要天天只是活在天天，呃，就是。
啊，过一天算一天，吃喝玩乐的这样的一个生活。
노아 시대에 왜 어떤 사람이 물의 심판을 받았습니까?
在挪亚的那个时代，是什么样的那些人受到水的洪水的审判呢？
사고 팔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다가 멸망당한 것입니다.
就是照常吃喝婚娶的、嫁娶的啊，这样的人怎么样呢？他们都灭亡了。
뭐 그것이 그렇게 심판받을 만큼 죄입니까?
难道这些真的是得受审判的罪行吗？
근데 그것이 인생의 목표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但也在告诉我们，这些不能够成为我们人生的终极目标。
먹고 마시고 즐기고 타락하고 흥청망청하는 그러라고 하나님 복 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神祝福我们，不是让我们吃喝玩乐在这里为所欲为。
더 어렵고 힘들고 이런 사람들을 나는 우리는 그것을 간소하게 절약해서 먹고 배고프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에 우리가 늘 마음으로 준비해 갖고 와서 도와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我们应该也去，当然我们应该去享受我们所应当享受的，但是我们也通过我们的节俭，呃，我们把那多余的节俭出来的怎么样的，去帮助那些还在困苦当中的那些人，这才是我们所应当拥有的。
허리 띄고 신발을 신고 어, 지팡이를 이렇게 짚고 있는 이유는 이제 에, 전도하기 위해서 속히 나가고 병든 자를 위해서 가서 기도하는 일, 도와주는 일 나가고 배고프고 문제 생긴 사람들을 도와주러 나가기 위해서 늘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所以呢，配上腰带，穿上鞋，准就拿好拐杖，就是时刻的怎么样呢？要去传福音，去帮助那些还在需要啊、还在困苦当中的那些，也就是时刻做好准备。
어, 칠 번은 이날을 기념하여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대로 대대로 지키라.
第七呢，纪念这日，守为耶和华的节日，作为世世代代永远的定例。
아, 그것은 에, 이제 일주일 동안 예를 들면 유월절을 지킵니다.
那么说，他们在守逾越节一个星期，
자, 이렇게 무교병을 먹고 쓴나물을 먹습니다.
他们也在吃无酵饼，吃苦菜。
자, 이미 에, 에, 거기 가나안 목지에 와 있는데도 옛날에 그 어려운 생활을 기억하라고 기념하기 위해서 그 애굽에 종살이했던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他们守逾越节，虽然现在已经是在迦南美地，但他们通过守逾越节呢，重温着那他们埃及的时候所受的苦和神是如何的来带领他们出埃及的。
자, 그런 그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고난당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所以呢，要去纪念这位从把以色列百姓从那为奴之地的埃及拯救出来的这位上帝。
그리고 대대로 이제 에, 절기를 기념해서 후손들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은혜주고 복주셔서 가나안 복지의 풍성한 삶을 사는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这是作为世世代代永远的定例呢，让他们的子孙也都能够呃回顾，并能够知道神是如何来带领拯救他们，他们才有了现在的这样的一个祝福的光景。
그래서 일 일 동안, 아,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딱딱한 무교병을 먹으라는 거예요.
所以他们七天的时间呢，是吃那硬邦邦的无酵饼。
에, 그러나 구월에 보면 이방인, 이방 사람, 거류인, 타국 품꾼들은 에, 이 유월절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啊，但在其那些外邦人寄居的，他国的雇工呢是不可参与的，
에, 종은 할례 후에 먹을 수 있습니다.
而那些奴仆呢是受割礼之后呢才可以吃。
자, 품꾼들이라도 자기 이, 에, 돈을 위해서 일하는 자는 여기 참여할 수 없어요.
啊，那些雇工，也就是只是为了拿工钱而在这里停留的人，那些人是不能够参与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신 목적은 예, 사명과 구속사를 위해서 일을 하고 먹여주는 것입니다.
神拯救我们，供应我们，就是为了让我们能够从事，让我们为他的救赎事工多服侍，出于这样的一个目的的。
이방인, 곧 구원받지 못한 자, 하나님을 거절한 자는 어, 이 에, 유월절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外邦人那寄居的，也就拒绝作为上帝的，他们是无无权、没有资格参加逾越节。
아, 그리고 우리는 여호와의 군대로까지 우리가 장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而且我们要成长到什么程度呢？要成为耶和华的军队。我们分享到这里，我们一起祷告。天父，我们感谢你，谢谢你啊！主啊，借着逾越节，我们再次认识到我们是一个崭新的啊，一个新的身份，新的存在啊！我们今天也蒙了神你极大的祝福，我们愿意在祝福当中多多的来纪念我们的主，纪念我们主在我们身上所成就的。我们原先是何等的光景，今天主你是如此的恩待我们，我们带着感恩的心要面对我们的生活，来服侍我们的主。祷告奉我主耶稣基督的圣名。